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Good tidings we bring to you and your kin. Good tidings.
이른 아침의 공기가 아직 차갑게 남아있는 청량리역입니다. 오늘은 첫 기차에 몸을 싣고 오직 기차로만 닿을 수 있는 아주 특별한 곳으로 떠나보려 해요. 겨울에 찾아가면 유난히 더 낭만이 깊어지고 눈앞에 펼쳐지는 풍경도 참 아름다운 곳인데요. 오늘 제가 안내해드리는 길을 따라가시면 이곳의 매력을 천천히 온전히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저 역시 설렘을 가득 안고 이번 여행을 시작합니다. 기차 여행은 출발하는 순간부터 마음이 괜히 들뜨는 것 같아요. 따뜻한 기차 안에 앉아 창밖으로 스쳐가는 겨울 풍경을 바라보며 잠시나마 온전히 쉬어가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짙은 어둠이 조금씩 물러나고 하늘은 어느새 부드러운 빛으로 물들기 시작하네요. 목적지로 향하기 위해 이곳에서 한번 환승을 해야 하는데요. 여기는 지금 영주역입니다. 다음 열차로 갈아타기까지 약 30분 정도의 여유가 있어 잠시 이곳에서 발걸음을 멈췄어요. 역 안으로 들어서니 겨울 감성이 가득 담긴 장식들이 꾸며져 있었어요. 특산품 코너도 천천히 둘러보았는데요. 사과의 도시답게 곳곳에서 사과를 테마로 한 기념품과 특산품들이 눈에 띕니다. 이것저것 구경하다 보니 어느새 다시 기차에 오를 시간이 다가왔네요. 해가 조금씩 떠오르며 바깥이 밝아지자 괜히 마음까지 함께 환해지는 기분이 드는데요. 여행길에서 마주하는 이 여명에는 말로 다 표현하기 힘든 특별한 맛이 있는 것 같아요. 혹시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매주 저와 함께 우리나라 곳곳의 아름다운 길을 천천히 걸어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된답니다. 영주에서 약 1시간 정도 달려 오늘 여행의 첫 번째 목적지 분천역에 도착했습니다. 열차에서 발을 내딛는 순간 산 아래로 이어진 빨간 지붕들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산골짜기 작은 간이역, 분천역은 산타마을이 함께 있어 사계절 내내 크리스마스 같은 설렘을 품고 있는데요. 이곳은 분위기만 예쁜 것이 아니라 실제 매표소로 운영되고 있는 역이기도 해요. 분천역 한쪽에는 분천 사진관이 있어 호기심에 들어가 봤어요. 분천역의 이야기를 사진으로 만날 수 있는 공간인데요. 수많은 사람들의 정성과 노력이 더해져 하루에 10명도 찾지 않던 작은 오지마을이 이제는 매년 10만 명 이상이 찾는 곳이 되었다는 사실이 참 인상 깊었습니다. 분천 사진관 바로 옆에는 아주 특별한 우체국도 있습니다. 아기자기한 크리스마스 소품과 포토존으로 가득 꾸며져 있고 안으로 들어서면 포근하고 따뜻한 기운이 느껴져요. 산타 우체국에서는 엽서를 보낼 수 있는데요. 주소를 적어 노란 우체통에 넣으면 내년 크리스마스에, 빨간 우체통에 넣으면 여행이 끝난 뒤 받아볼 수 있다고 합니다. 소중한 사람에게 크리스마스 선물 같은 엽서 한 장 써보는 것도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밖으로 나오면 익살스러운 산타와 루돌프가 자리하고 있어 곧 다가올 크리스마스의 설렘을 전해줍니다. 괜한 호기심이 생기는 공간도 있어요. 마을 풍경이 너무 이쁘더라고요. 산타 소망터널로 크리스마스 거리는 어떤 모습일지 궁금해서 내려가 봤습니다. 평일에는 운영하지 않는 산타 설매가 눈에 띄더라고요. 아이들을 위한 놀이시설과 체험존, 식당과 카페, 화장실까지 필요한 건 다 갖춰져 있고 편의시설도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거리 끝자락에서 대형 트리가 자리해 있어요. 이곳 크리스마스 길에서는 눈꽃 그림을 따라가면 모두 구경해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식당과 카페가 있어 간단한 식사도 가능해요. 열차 시간이 조금 남아 마을을 둘러봅니다. 이제 다시 열차를 타러 가볼게요. 코레일에서 운행하는 여러 관광열차 가운데 이 V트레인은 꼭 한번 타보고 싶었던 열차였습니다. 차로는 쉽게 닿을 수 없는 백두대간 협곡 사이를 기차로 지나간다는 건 어떤 느낌일지 직접 느껴보고 싶었거든요. 크리스마스의 기분을 만끽할 수 있었던 분천 산타마을의 기억은 오래도록 마음에 남을 것 같아요. V트레인의 내부 모습은 참 신기했어요. 일반 열차와는 다르게 화장실은 없고 좌석의 구조도 창밖을 볼 수 있도록 조금 다르게 설계되었더라고요. 이날 우연히 방송 촬영 현장도 볼 수 있었어요. 분천역을 출발한 기차는 이제 굽이굽이 협곡 사이를 돌며 눈앞에 아름다운 풍경을 하나씩 선물해줍니다. 터널을 지날 때면 천장에 반짝이는 야광별이 나타나요. 그렇게 풍경을 감상하는 사이 V트레인의 다음 기착지인 양원역에 도착했습니다. 양원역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작은 역인데요. 과거에는 역이 없어 3km 넘게 떨어진 승부역까지 선로 위를 오가야 했던 마을 주민들의 안타까운 사고가 많았다고 합니다.
주민들은 탄원서를 제출하고 지자체의 지원 없이 스스로 힘을 모아 이 역을 만들어냈다고 해요. 그만큼 산골 오지마을 사람들의 애환이 깊이 담긴 곳이 바로 양원역이지만 한때는 이용객 부족으로 다시 폐역이 될 위기도 있었는데요. 동해 산타열차와 V트레인 같은 관광열차 덕분에 지금까지 명맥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열차는 양원역에 약 10분 정도 정차 후 다시 출발합니다. 이 양원역을 모티브로 한 영화가 바로 기적이라는 작품입니다. 감동적인 실화 영화이기도 해요. 양원역을 떠난 열차는 다음 정차역을 향해 다시 달립니다.
우리 열차는 곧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지역인 승부역에 도착했습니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승부역에서는 무엇보다 발걸음을 조금 서둘러야 하는데요. 이곳에는 먹거리와 특산품을 파는 작은 장터가 열립니다. 오지 산골 마을 주민들은 이 장터를 통해 소중한 생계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주어진 시간이 단 10분뿐이라 조금은 빨리 움직여야 합니다. 분천역과 양원역, 승부역 사이에는 풍경을 감상하며 걸을 수 있는 둘레길도 조성되어 있고 화장실과 포토존까지 갖춰져 있어요. 무엇보다 관광열차 덕분에 오지마을에 활기가 더해지고 지역 경제가 살아난다는 이야기에 마음이 한결 따뜻해졌어요. 하늘도 땅도 세평이라는 말이 떠오를 만큼 아주 좁은 협곡 속 오지마을을 뒤로하고 기차는 다시 천천히 출발합니다. 낙동강의 흐름을 따라 협곡길을 달리다 보니 이곳은 차로는 쉽게 다가서기 어려운 곳이라는 게 한눈에 느껴집니다.
저 멀리 보이는 영풍 석포제련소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아연을 생산하는 곳이라고 하는데요. 험준한 자연 속에서도 묵묵히 자리를 지키고 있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그렇게 달려온 열차는 오늘 여행의 마지막 목적지로 정한 철암역에 도착했습니다. 지금은 아담한 모습의 작은 역이지만 1970년에서 80년대만 해도 철암은 강릉역보다 10배나 많은 역무원이 근무할 정도로 눈부신 전성기를 누렸던 곳이라고 해요. 탄광촌 지역에서는 개도 10,000원짜리 지폐를 물고 다닌다는 우스갯소리가 있었는데 철암에서는 개가 10만원권을 물었다는 말이 나올 만큼 그 시절의 번영이 얼마나 대단했는지 짐작하게 합니다. 그런 이야기를 떠올리며 마주한 철암의 첫인상은 왠지 모르게 참 따뜻합니다. 철암역 바로 앞 횡단보도를 건너면 본격적인 과거로의 시간여행이 시작됩니다. 철암은 마을 전체가 하나의 생활사 박물관 같은 곳인데요. 석탄의 시대를 정성껏 기록하고 그 시절 사람들의 삶을 그대로 보존해 놓았습니다. 저는 먼저 탄광 역사촌부터 천천히 둘러보기로 했습니다. 길가에 자리한 건물 가운데 6곳이 전시 공간으로 꾸며져 있는데 생각보다 전시 자료가 꽤 풍부하더라고요. 몇 곳만 가볍게 둘러봐도 좋고 시간을 두고 천천히 모두 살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곳 경북식당은 연탄 만들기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이에요. 시간이 되신다면 체험해 보시는 것도 좋은 추억거리가 될 것 같아요. 여기 호남슈퍼는 꼭 한번 방문해 봐야 할 곳인데요. 태백의 탄생부터 유래까지 한눈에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시절 골목의 모습과 생활 환경들을 재현해 두었어요. 당시 광부들의 삶을 조금이나마 엿볼 수 있는 공간도 있는데요. 하루 종일 탄광에서 땀 흘린 뒤 동료들과 기울이던 소주 한 잔은 아마 세상 무엇보다 달콤했을 것 같아요. 그 시절 사람들에게는 이 시간이 하루의 고단함을 잠시 내려놓고 마음을 위로받는 순간이지 않았을까요?
2층으로 올라가면 그때 그 시절 시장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오래전 이곳을 살아갔던 사람들의 희로애락이 고스란히 전해지는 듯합니다. 전망대 가는 길이 있어 올라가 봅니다. 철암역 일대의 모습을 한눈에 볼 수 있어요. 여기가 영화 인정사정 볼 것 없다의 촬영지였다고 하네요. 또 다른 전시관에서는 그 시절 삶을 사진으로 기록해 두었어요. 호기심에 여기도 올라가 봐요. 아마 강원도의 추위, 눈 이런 것들을 표현하는 조형물 같았어요. 바람소리가 실감나더라고요. 이곳 한양다방으로 들어가면 다채로운 그림들을 볼 수 있어요. 파독 광부의 기념관으로 들어가 볼게요. 파독 광부는 1960년에서 70년대 대한민국의 경제발전과 외화 획득을 위해 독일로 파견되어 탄광에서 일했던 한국인 광부들을 말하는데요. 1963년부터 한국 정부는 독일 정부와 협약을 맺고 한국인 광부들을 당시 서독의 탄광으로 파견했습니다. 전쟁 이후 극심한 가난과 실업에 시달리던 대한민국에게 파독은 국가 재건을 위한 절박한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당시 독일은 산업발전으로 노동력이 크게 부족했고 한국은 일자리와 외화가 절실한 상황이었기에 이해관계가 맞물리며 파독 광부 파견이 시작됐다고 하네요. 광부들은 계약 기간 동안 벌어들인 임금의 상당 부분을 한국으로 송금했고 이 외화는 경부고속도로 건설, 중화학 공업 육성 등 국가 경제 성장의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지금의 철암 일대에는 예부터 철 성분이 유난히 많은 바위가 있었는데 이를 주민들이 쇠바위라고 불렀다고 전해져요. 과거에는 광산 장비나 생활도구가 귀하던 시절이라 쇠를 얻어 사용하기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일대는 자연스럽게 쇠바위 마을로 불렸다가 이를 한자로 표기하면서 철암이라는 지명이 정착됐다고 하네요. 지금의 철암은 더 이상 석탄을 캐는 마을은 아니지만 이름 속에는 여전히 거칠지만 단단했던 삶, 자연과 공존하던 마을, 사람들의 치열한 하루가 고스란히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많은 전시관을 둘러보다 보니 배가 고파지더라고요. 식당에 들어서자마자 맛있는 냄새가 가득 퍼지는데요. 물 닭갈비 2인분에 라면 사리까지 추가해 주문했어요. 먹을 것이 늘 부족했기에 양을 늘리기 위해 닭고기에 물을 붓고 저렴한 채소를 더해 끓여 먹었다고 합니다. 마무리 볶음밥은 꼭 먹어야겠죠? 식당 바로 앞에 신기한 조형물이 있어 올라가 봤어요. 그리고 이곳에 왔다면 꼭 한번 들러봐야 할 곳이 있습니다. 탄광 역사촌과 쇠바웃골 문화장터가 가까이에 모여 있어 찾아가기도 어렵지 않습니다. 쇠바웃골 문화장터를 따라 걷다 보면 삼방교가 나오고 그 다리를 건너볼게요. 아기자기한 벽화가 눈에 들어오는 곳, 바로 그곳이 삼방동 전망대로 오르는 길의 초입이에요. 작가들의 재능 기부로 무채색이던 철암과 삼방동 곳곳에 따뜻한 색과 생기가 하나둘 스며들고 있네요. 가족을 위해 위험을 감수하고 출근하던 아버지의 모습, 어린아이는 그 책임의 무게와 깊이를 알았을까요? 이곳에서는 철암역 선탄시설과 탄광역사촌, 쇠바웃골 문화장터, 그리고 철암역까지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습니다. 삼방 벽화마을의 골목을 걸어봅니다. 이렇게 계단을 따라 내려가면 호남슈퍼에서 보았던 까치발 주택의 실제 모습도 만날 수 있습니다. 한때는 공무원의 2배에 달하는 고임금 때문에 광부가 되려는 사람들이 몰려들었고, 그로 인해 집이 부족해 이런 까치발 건물들이 생겨났다고 합니다. 빛 하나 없는 갱도 속에서의 하루는 얼마나 고되고 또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정겹게 인사를 나누며 정성껏 싼 도시락을 들고 출근하던 광부 가족의 모습도 이곳에서는 자연스럽게 그려집니다. 걸음을 옮길 때마다 보이는 풍경 하나하나에 철암이라는 마을의 정체성이 고스란히 배어 있습니다. 이제 신설교를 건너 집으로 돌아가는 열차를 만나러 갑니다. V트레인은 목요일부터 월요일까지 운행하며 하루에 1회만 운행한다고 합니다. 주요 정차역은 영주, 봉화, 춘양, 분천, 양원, 승부, 철암역이고요. 분천, 양원, 승부역에서는 각각 10분씩 정차한다고 합니다.
분천역은 산타마을이 있어 볼거리가 많은데 10분이라는 시간이 조금 아쉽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좀 더 여유롭게 둘러보고 싶다면 영주에서 분천까지는 무궁화호를 이용하시고 분천에서부터 V트레인을 타는 코스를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이동하면 분천역 산타마을을 약 50분 정도 여유있게 즐길 수 있어요. 철암 탄광 역사촌은 2시간이면 충분히 둘러볼 수 있고 입장료는 무료입니다. 다만 첫째, 셋째 월요일은 휴관이니 방문 전에 꼭 참고하시고요. 물 닭갈비는 꼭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돌아올 때는 분천역에서 영주역까지 V트레인을 이용하시면 되고 이후 영주역에서 청량리역까지는 편하신 열차를 선택해서 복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의 여행도 끝까지 함께 걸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길에서 또 만날게요.